네, 오늘장 최종 위너를 가려낼 시간입니다. 어떤 종목일지 많이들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함께 북을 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님, 준비되셨죠?
네.
네.
두구두구두구. <laughs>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네, 오늘은 세원물산으로 뽑아봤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뭐 스튜디오 드래곤도 그렇고 한화시스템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세원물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위너 <laughs> 종목이다 보니까 조금은 다 이번에 위너를 정한 다음에 말씀드리기 위해서 조금은 말을 아꼈는데요. 일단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할 때 굉장히 크게 크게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네.
물론 이제 정치 테마주가 움직임이 크게 나오는 성향이 있고 변동성이 강하기는 하지만 2연상을 가한 이후에 그 다음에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저점 대비 2배 이상 상승이 나왔다가 단기적으로 물량 소화를 거치고 재차 반등하는 추세로다가 전환이 되는 종목인데요. 이 해당 종목을 오늘 이제 오후 중에 뽑았는데 그 이후에 방송국 <laughs> 이동 중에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상승세가 나쁘지 않다.
오.
또한 추가적인 상승이 짧게라도 빠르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에서 해당 종목으로 뽑아봤고요. 특히나 보시면은 52주 최고점을 돌파한 이후로 말씀드린 대로 2연상을 가고 추가적인 폭등 이후에 해당 위치 52주 최고점을 돌파한 위치에서 다시금 확실히 지지받았다라는 거는 해당 종목이 그만큼 다시금 상승으로 돌아서려는 의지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해당 종목이 재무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적인 종목입니다. 뭐 유보율 역시도 회사에 돈이 많은 종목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PBR 역시도 0.2배 수준. 그렇다라는 거는 전체 자산이 예를 들어서 1,000억 원이면은 지금 200억 원으로 굉장히 현저하게 낮게 저평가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지분 자체도 좀 최대 주주가 굉장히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유통 물량이 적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굉장히 큰 폭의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꼭 이제 지금부터 해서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장에서도 만약에 현재 위치에서 조금 조정이 나오면은 8,500원 부근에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볼 만하고 상승이 나오면 일단 1차 목표가는 한 10,000원 정도 설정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7,500원을 재이탈하면은 손절가 잡아볼 만한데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손절가 그냥 잡고 대응만 하시고 이탈 안 하면은 충분히 끌고 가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